가야 돼요. 그래서 다리를 패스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다리를 이제 패스했어. 그리고 이제 무릎을 꿇고 옆구리로 가서 얘를 누르려고 하는데 얘가 리커버리를 하기 위해서 몸을 굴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그냥 가만히 그냥 보고 있으면 얘는 앉으면서 다시 가드를 만들어요. 혹은 일어설 수도 있고요. 똑같이. 그래서 여기서 몸을 굴리자마자 저희는 바로 압박부터 시작해야 돼요. 움직이지 못하게. 해볼까요? 이게 당연히 기초겠죠? 시트 벨트 물론 여기서 잡아도 되지만 도복, 그리고 상대방 라펠 이렇게 라펠 두 개 잡아주시고 발을 바꾸면서 뒤쪽으로 다리를 뻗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발등 걸고 자리를 누워주시고 이때 무릎으로 당연히 도망 못 가게 막아주고 밑에 다리 한 개, 다리 한 개로는 고정이 쉽지 않겠죠? 남아있는 다리도 걸어주고 그리고 시트 벨트로 들어오고 여기서 이제 싸움이